대한민국의 월드컵 원정 16강 진출. 모두가 불가능하다던 기적을 다시 한번 써버렸습니다. 전반 5분 만에 실점을 허용하며 마지막 희망마저 꺼져가려던 시점에서 마치 4년 전 기적처럼 김영곤의 득점과 더불어 이번엔 손흥민의 어시스트로 황희찬이 추가 득점을 올리며 2대1 역전승을 화려하게 터뜨렸습니다. 이 결과로 대한민국은 2006년 토고전 이후 역전승 기록을 추가했고 대포르투갈 전적 승률 100%를 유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2002년 월드컵을 설욕을 다짐하던 포르투갈은 이번 패배로 세계 최초로 월드컵 본선에서 대한민국에게 2패를 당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위기에 몰리면 각성하는 대한민국의 저력이 발동한 것이죠. 특히 대표팀 에이스 손흥민은 경기 중 슈팅이 수비에게 막히거나 여러 차례 턴오버를 기록하는 등 아쉬운 모습을 보였지만 경기 막바지 절체절명의 순간 본인의 클래스에 맞는 움직임으로 황희찬의 역전골에 결정적인 도움을 줬습니다. 해당 장면에서 포착된 손흥민의 놀라운 발기술은 전 세계 축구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카타르 현지에서 자세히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인지 발빠른 뉴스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지난 가나전 패배로 인해 16강 자력 진출이 어려웠던 상황인 만큼 벤투호의 16강 진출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여겨졌으나 결국 불가능에 가까운 확률을 뚫고 새로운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대한민국은 경기 시작 5분 만에 디오구 달로트의 드리블 돌파를 저지하지 못하면서 선제 실점을 했으나 27분 코너킥 상황에서 호날두의 등에 맞은 공이 김영곤에게 흘러들어갔고 득점으로 연결되어 1대1 동점이 됐습니다. 이후 41분 비티냐의 위협적인 슈팅을 김승규가 선방했고 튕겨나온 공을 호날두가 헤딩슛을 시도했지만 사실상 수비에 가까운 걷어내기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호날두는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였으나 동료의 유효 슈팅을 자기 몸으로 직접 막아버리면서 대한민국의 또 다른 수비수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했고 공중볼도 제대로 못 걷어내며 결국 김영곤에게 도움을 적립했습니다. 사실상 대한민국에게 1어시와 1클리어링을 해준 호날두는 경기 후반 교체되어 벤치 신세가 됨으로써 제대로 망신을 샀죠. 한국은 이번 승리로 잠시나마 일본에게 밀렸던 아시아 최다승 기록도 7승으로 동률이 되며 지켜냈습니다. 벤투 감독 또한 그동안 자신이 준비한 축구를 인정받음과 동시에 그의 조국 포르투갈도 16강에 진출했으므로 모두가 웃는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선발 출전한 이강인은 4-3-3 포메이션에서 3선으로 출장해 이전 경기보다 낮은 위치에서 뛰었습니다. 이강인은 경고 한 장을 받기는 했지만 양팀 통틀어서 피파울 1위를 기록하는 등 이번 경기 전방면에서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며 대한민국의 16강 진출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그리고 후반 20분 교체 투입된 황희찬은 투입되자마자 저돌적인 움직임으로 명불허전 황소의 움직임을 보여주더니 추가 시간 1분경에 손흥민의 패스를 받아 역전골을 넣으며 총 스코어 2대1로 만들며 대한민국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의를 멋있게 탈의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경고 한 장을 받았지만 추가 시간을 태우기 위한 아주 좋은 퍼포먼스였습니다. 황희찬에게 결정적인 패스를 한 손흥민은 역습 상황에서 홀로 수십 미터를 달렸습니다. 해당 장면은 외신 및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 이후로 손흥민은 홀로 수비수 6명에게 에워싸였음에도 누구보다 빠르게 볼을 뺏기지 않고 전진했으며 이후 침착하게 수비수 다리 사이로 황희찬에게 패스했기 때문이죠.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에서 마스크를 착용한 덕에 다소 아쉬운 슈팅을 보여줬던 손흥민이지만 결국 경기를 결판지은 것은 언제나 그렇듯 손흥민의 역습 한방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부상 투혼으로 풀타임을 소화하면서 결국 팀을 승리로 이끈 에이스 손흥민은 팀 내 가장 높은 평점인 8.2점을 받았고 사실상 대한민국 선수였던 호날두는 평점 4.9점으로 포르투갈 최저평점으로 망신을 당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가 끝나고 인터뷰에서 정말 어려운 경기였지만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함께해준 동료 선수들 덕분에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주장인 제가 부족한 모습을 보였지만 동료 선수들이 커버해줘서 너무 고맙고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말하며 이번 16강 진출은 국민들의 응원과 훌륭한 동료 선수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며 축구 결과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16강 또한 잘 준비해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를 보여주겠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한편 이번 포르투갈전은 앞선 경기에서 빛나지 못했던 선수들이 대활약한 경기이기도 합니다. 가나전 3실점으로 비판받았던 김승규는 적극적인 선방으로 첫 실점을 제외하면 온갖 위기 상황을 커버했으며 권경원은 김민재의 빈자리를 잘 메꿨다는 평가입니다. 손흥민은 경기 막판 마스크까지 벗어던진 채로 경기를 뛸 정도로 더욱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며 결승골에 도움을 줬고 들어오자마자 과감한 드리블로 수비진을 흔들던 황희찬은 결국 골까지 터뜨리며 대한민국 대표팀의 최후의 영웅이 되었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태극전사들. 단 1%의 가능성이 있다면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전진했기에 16강 진출이라는 기적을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다가오는 16강에서도 부상 없이 멋진 경기 보여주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